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제 금요일이었죠. 삼 점 육 버전 신규 캐릭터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해드리고자 이렇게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다들 알다시피 신규 캐릭터는 백출입니다. 뭐 흑출이다, 판탈로네 닮았다, 뭐 배꼽티라서 너무 싫다 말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저도 뭐 백출은 그러려고 합니다. 왜냐면 삼 점 칠 버전에도 신캐 소식이 있다는 소문이 있어서 무조건 백출은 패스할 예정입니다. 아, 내용을 보자면 배 선생님은 걱정거리가 있어도 말하지 않아요. 죽음을 싫어하면서 항상 죽음을 탐구하고 다 되지 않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치치는 배 선생님이 좋은 사람이란 걸 아니까요. 누군가에 의해 찢어진 치치의 노트 한 페이지라는 내용. 백출이 죽음을 싫어하면서 죽음을 탐구하는 캐릭터인 건 얀생에도 불복녀의 주인 신의 눈은 풀원소이고요. 운명의 자리는 호리변 자리인 걸로. 어, 전체 일러스트만 봐도 꼭 티라는 점에서 저도 그럴 것 같아요. 내용을 더 보자면 이월의 동료라고 불린 내용이 있네요. 이월의 불복녀에는 배 선생님이 있다네. 손씨가 좋아 만병을 낫게 하지만 약이 너무 쓰다네. 주인공은 아이들에게 두려움을 사긴커녕 친근하게 백출 오빠, 배출형이라고 불리곤 한다네요. 이러한 현상은 백출이 우아한 행동거지와 친절한 말투 때문이다. 그와 마주한 사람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봄바람 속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고 하고요. 아무리 조급한 환자도 백출의 차분한 소를 보며 마음이 가라앉는다는 내용도 있고, 하지만 백출이라고 해도 모든 병을 고칠 수 있다는 건 아닌데 외로 그 자신의 병은 이제 못 고친다고 하네요. 불분녀의 야싸 야규는 백출의 몸 상태가 매우 좋지 않아 탈이 끝나면 항상 거처로 돌아가 안정을 취한다는 내용도 언급이 돼 있고, 하지만 이러한 몸 상태에도 백출은 결코 나, 남들 앞에서 미소를 거두는 법이 없다. 뭐 이렇게 내용이 적혀있네요. 이렇게 백출은 간단하게 알아봤고, 다음은 카베를 보도록 할게요. 일단 카베는 이제 알라이탐의 룸메이트죠. 그리고 수메르의 유명 건축 디자이너로 소개되었고, 내용을 보자면 수메르 학계에 누군가에게 재능이 때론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숨기곤 해. 물론 이러한 주장은 핑계로 불과할 수 있어 사실의 운명을 결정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성격이거든. 항상 카베에 최선을 다해 반박할 어, 뭐 알라이탐이 말하기도 하네요. 성공의 거울, 수메르의 유명 건축 디자이너 신의 눈은 이제 풀원소고, 운명의 자리는 극락조자리? 이거는 나와 봐야 될 것 같네요. 일러스트만 봐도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디자인으로 왔죠. 잘생겼잖아요. 백출보다는 카베가 진짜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일단 금발로 나오고 잘생겼잖아요. 그리고 배도 안, 배도 안 깎고 이제 가슴을 깎다 보니까 사성 캐릭터가 뽑기가 힘들지만 백출 노리고 뽑는다면 나오지 않을까요? 저도 카베를 뽑고 싶지만 그래서 얘기한 것처럼 삼 점 칠 버전의 신규 캐릭터 소식이 있어서 그럴 것 같습니다.
나머지 내용을 간단하게 알아보면 수메르의 유명 건축 디자이너 여론파의 빛이라 불리며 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 중 하나다. 아카데미에서 카베는 디자이너이자 뛰어난 우수한 학우로서 명성이 자자해 여론파의 후배들은 그를 롤모델 삼곤 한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의 커리어는 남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순탄치 않았고 다른 쪽도 크게 다르지 않은 상황인 듯하다라고 내용이 적혔고, 후광, 명성, 명예 모든 것이 그저 부속품에 불과하다. 디자이너로서 카베의 실력은 평범함을 아득히 뛰어넘어섰다. 그는 열, 일에 열중하며 미학과 건축학 그 자체에 대한 이상과 열정으로 가득 차있다. 디자이너는 최종적으로 건축을 실행하는 사람이 아니지만 모든 과정을 책임져야 하기에 디자인은 디테일한 부분은 안전성, 실용성 등을 재차 검토해야 한다. 업계에서 순, 손꼽히는 인재는 이제 카베의 이 과정에서 자신이 관심 있는 예술과 인문적 요소를 더욱 그의, 그에게 있어 지나치게 비현실적인 설계는 환상이며 실제 작업에 들어가면 이 건축물은 반드시 실질적인 가치를 지녀야만 한다는 내용도 있고, 어, 나머지 내용들도 보면 뭐 다행히 이 일은 아는 사람이 매우 적었고 관련된 사람들은 이제 약속이라도 한 듯 비밀을 지켰고 카베 본인이 잔뜩 위축된 채 파산 소식이 새어나갈까 두려워하고 있다. 현재 그의 삶은 이상과 거리가 먼 이제 하늘과 땅 차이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적혀있죠. 아무튼 백출과 카베는 이 정도로 알아보고 다음 이제 삼 점 칠 버전 신규 캐릭터 소식이 나오면 그때 또 소식을 전달해드리도록 할게요. 다들 좋은 저녁 보내시고 유바 유바.